특별히 연천 출신이시며 사단법인 경기북부지역발전연구원 원장이신 전 연세대 교수 박천일 박사님 참석하셨습니다. 연천군 출신이시며 전 충북대 교수 김성현 경제학 박사님도 함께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신뢰받고 존중하는 연천군의회 심상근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연천군 이장협의회 이경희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 도시 쇠퇴 문제는 우리 그 전 세계가 지금 쇠퇴 문제의 심각성을 느끼고 있는 상황입니다.
첫 번째가 지금 전곡읍인데요. 어, 거의 뭐 이십 년 사이에, 최근 이십 년 사이에 인구가 사십 퍼센트나 줄어들인, 그리고 또 노후주택이 굉장히 밀집해 있는 그런 곳입니다. 재생이 너무나 필요한 시기고요. 그 다음에 또 신서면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잘 아시겠지만 군부대가 이전하고 또 대광리역이 폐쇄되고 이러다 보니까 굉장히 많이 노후화되어 있습니다. 또 연천역도, 연천읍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도시재생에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주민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예전에 도시 개발하는 부분이, 어, 물질적이고 하드웨어적인 어떤 그런 개선이었다고 한다면 도시재생은 사람의, 예, 공동체와 또 지역을 활성화시키는 이게 가장 의미라고 생각하고요. 그 안에서 가장 중요한 게 주민들의 역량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저희가 이천십팔 년에 도시재생 전략계획을 먼저 시작을 했습니다만은 이번 달부터 진행돼서 다 내년 초까지 예비사업을 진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계속하고 있고, 어, 어, 공모사업이 될 때까지 저희들이 이것을 계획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어, 이것은 저희들이 계속 연구를 하고 있는 방향입니다. 이것은 흔들릴 수 있고 이것은 언제든지 변화가 가능하고 주민들의 의견에 따라서 또 연구의 진행에 따라서 또 오늘 또, 어, 전문가분들이 주신 의견에 따라서, 어, 얼마든지 또 수정이 가능합니다만은, 어, 이렇게 계속해서 저희들이 브랜딩을 하고, 어, 저희들이 비전을, 어, 세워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깎고 깎고 다듬어서 연천의 도시재생 뉴딜 사업이 갈 방향에.
외부에서 보기에는 중앙정부나 외부 심사위원이 보기에는 아주 신기한 겁니다. 아, 다른 도시 없는 완벽하게 차별화된 그 백만 년 도시라고 하는 게 없거든요. 그죠? 이거를 잘 살리면 그래도 방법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리고 사업 추진 조직이 중요해요. 저기 센터장님하고 직원하고 두 명밖에 없어요. 사실 불가항력이에요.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정수 센터장님 능력을 의심하는 게 아니라 조직이 없으면 아주 어렵습니다. 계획 전략 계획을 이제 우리 센터장님이 아마 그 전문가니까 빨리 손을 보실 거예요. 빠른 방법을 찾아서 빨리 손을 보시고 경기도 승인도 받아야 되고 여러 가지 절차를 이제 경기도랑 협의해서 하고, 어 이제 이 부지 확보 요거는 없으면 안 돼요. 땅은 어 무조건 사놓고 가야 돼요. 사업 선정되고는 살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사업을 안 해주니까. 그 땅을 구해서 어떻게 사러 예산 마련해서 어, 사업 대상 지역의 핵심 부지는 마련해야 돼요.
입니다만 원주도 지금 세 군데를 하고 있거든요. 이제 주민이 힘을 모으지 않으면 안 되는데, 함께하지 않으면 안 되는데.
특히 우리 김덕현 군수님이 말씀하신 십만 인구 만들기와 일조 예산, 네, 그 목표에 이 도시, 도시재생 사업이 일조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있어요. 분명한 차별화가 이거구나. 간단함이 명품을 만듭니다. 간단한 건 디엠지 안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디엠지를 우리는 끼고 살아왔고 앞으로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정책에 한 육십 퍼센트 정도의 주안점을 두고 백지 꼭대기에 그림을 그리고 지금 안 되니까 되는 쪽으로 가는 거를 뒤에다 끼워 맞추면 연천군은 세계 속의 연천이 되지 그냥 대한민국 땅에 요만큼의 요만큼이다. 그건 아닐 거예요.
사실 연천군은 아까 우리 이기란 센터장님이나 여러분들이 말씀하셨지만은 시작이 너무 늦었어요. 너무 늦었고 지금 뭐 오, 육 년 이상 이제, 이제 늦게 시작을 타시군보다 하게 됐는데, 에, 그나마도 우리 이제 우리가 그냥 더 이상 이제 지켜볼 수가 없어서 이번에 이제 의회 차원에서 연천군 의회 차원에서 좀 불을 붙이자. 그래서 앞으로 이제 계속 또 미래가 있으니까.
그래서 공감할 수 있는 문화 콘텐츠가 저는 키워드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제가 외부에서 바라봤을 때 가장 중요한 요인으로 봤던 것은 시간과 자연이 만든 절경 그리고 생태입니다. 이건 절대로 변할 수 없는 것이고 다른 지역에서 많이 회생된 그런 내용이 훼손된 내용이 것인데 지금 여기 연천에서는 그것이 보존되고 있다는 것이 아주 소중한 그러한 어, 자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는 엠지 세대입니다. 사실 우리가 어, 이태원의 그러한 어, 참담한 그런 사고가 왜 일어났다고 생각하십니까? 실상 어, 엠지 세대들은 어, 디지털로 소통합니다. 십만 명이 거기에 모일 수 있었던 힘은 디지털에 있어요. 그런데 기성세대들은 그것을 모르고 있어요. 그래서 엠지세대들은 그, 그것을 몰렸고 기성세대들은 그것이 뭔지 모릅니다. 엠지세대들은 할로윈이 뭔지 알아요. 세계적으로 디지털로 하나로 소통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성세대들이 엠지세대들을 욕해요. 할로윈이 뭔데 그런 걸 니네가 우리나라 문화도 아니고 즐기냐. 하지만 실상은 세계는 이제 하나입니다. 그래서 연천이 하나가 되기 위해서는 디지털 문화 전략을 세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보면은 벽 하나 그리고 뭐 여기에 중요한 원시인 뭐 그림 그리고 그것을 뭐 올리고 이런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세계적으로 통할 수 있는 연천, 그런 연천을 만드는 것이 중요한 하나의 전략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과-, 어, 말하고 싶어요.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지금 갖고 있는 가장 행복한, 기쁜 그러한, 어, 것이 무엇인가, 그것에 플러스 창의력을 더해서 새로운 콘텐츠를 만들어 나가는 것, 어떻게 미래로 그리고 엠지세대를 같이 수용해서 함께 발전해 나갈 수 있을 것인가, 그것에 대한 전략을 세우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의지가 있어야 가능한 일입니다. 연천군 발전을 위해 의회도 노력하겠지만 우리 국민도 함께 동행하시기를 당부드리고요. 앞으로 더 많은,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라겠으며.
연천군은 처음 도전하는 겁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나 도에서도 그 연천군이 처음 도전하는 거기 때문에 강점이 좀 있죠.